어? 세이? 왜? 지금 몇 분이야? 10분 전 세이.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썬팅집답게 내가 썬팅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할 얘기가 있어요. 오래된 차가 왔습니다. 딱 봐도 썬팅 색깔이 이게 보라색이잖아요. 푸르댕댕 하잖아. 이게 썬팅 수명이 다 했는지 색이 얼마나 바랬는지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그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잠깐만요.
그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썬팅을 처음 하면 무슨 색이에요? 까만색이잖아. 그리고 우리가 썬팅을 처음 하면 여기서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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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이 같을 테지, 그죠?
그렇죠.
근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카메라 봐보세요. 윗부분은 까만색이 남아있고 밑에 부분은 완전히 보라색이 됐단 말이야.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까만색이 남아있고 여기는 온통 보라색이지. 이게 왜 여기만 까만색일까?
되게 안 바래서.
색이 왜 안 바랄까?
어?
유리 가이드 보면 되는.
자, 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창문을 평소에 올려놓잖아요. 우리가 차는 창문을 닫고 있는 시간보다 열고 있는 시간보다 닫고 있는 시간이 훨씬 많겠죠. 근데 어떻게 돼? 지금 여기 유리 프레임으로 들어가 버렸잖아요.
요만큼이 먹고 있죠.
윈도우 프레임으로. 윈도우 프레임으로 들어간 부분은 색이 안 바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층이 지는 거예요.
요만큼 딱.
딱 그만큼 까맣고 요 밑으로 보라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밀한 측정 기기가 없다라고 하면 육안으로 판단하는 방법은 요런 거. 색이 층지게 바랬다. 그러면 3, 4, 이게 최소 3, 4년 이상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물론 필름이 정말 뭐 중국산이다 이러면 1년 만에도 그럴 수 있겠지만 한국에 중국산 썬팅 필름 유통되는 건 전 아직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최소 국산이라고 치고 잘 좀 비싸면 수입산인데, 요거를 경계면이 생기는 걸 보시면 일단 가장 쉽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고, 이게 여러분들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운전을 할 때 우리가 어떤 자세가 돼요? 이렇게 앉아 있을 거 아니야.
앉아. 그렇죠.
유리창 기준 이렇게.
네.
그러면 <clears throat> 한 여름에 일주일 정도 운전을 했는데 여기는 하얗고 여기만 까맣다. 그러면 자외선 차단이 망가진 거예요. 이게 살을 타게 하는 건 자외선이거든요. 적외선이 아니라. 열은 뜨겁기만 하지. 이 살이 타는 건 자외선입니다. 근데 대부분 썬팅 필름의 자외선 차단은 99.9라고 광고를 하잖아요. 그게 처음에 그래요. 처음에. 근데 이 자외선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다시피 생각보다 강력한 빛이에요. 자외선도 빛이다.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렇게 알고 계세요. 자외선도 빛인데 자외선이 이 살을 태울 정도로 피부암을 일으킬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빛인데, 그 자외선 차단막이 그럼 여기다 안에 이렇게 얇은, 이게 썬팅 필름이 6겹 7겹 정도가 되는데 그 안에 있는 얇은 자외선 차단막이 영원하겠느냐? 물론 그럼 좋겠지만 아직 우리 인류의 기술은 거기까지는 아니에요. 자외선 차단막이 시간이 지나면 자외선에 분해가 됩니다. 우리 그 염료 이거 색바래듯이 그렇게 바래고 분해가 되게 되는데, 그거 뭐 원리로 따지자면 광분해라 그러는데 뭐 그렇게 따지면 뭐 이제 제가 화학식을 설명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머리가 아픕니다. 그냥 팔이 탄다. 원래 처음에 안 뜨거웠던 팔이 뜨겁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창문을 내려보는 거예요. 그랬는데 층이 져 있다. 뭐 인간의 문명이 어디까지 발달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이 카르다쇼프 척도라는 걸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인간이 한 0.7 정도 될 거거든. 카르다쇼프 척도가 뭐야? 딴 데 쳐다보고. 자, 문명의 발달을 과학자들이 정의한 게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카르다쇼프 1단계에도 인류는 아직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기술이 아직은 그렇게 완벽하지 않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한번 딱 시공했는데 영원하잖아요. 난 망하겠지.
망해.
나 굶어 죽어요.
<laughs>
자, 그리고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clears throat> 카메라 안으로 오세요. 안에서 보면 이게 유리 한 장을 보는 게 아니고 이 유리를 통해서 저 앞유리를 보세요. 이러면 색이 더 잘 보여. 보라색, 갈색, 녹색으로 바뀌거든요. 썬팅지 메이커에 따라서 색이 바랄 때 보라색이 나오는 필름이 있고 갈색이 되는 필름이 있고 녹색이 되는 필름이 있고, 투명은 진짜 15년쯤 되면, 15년 되면 완전 투명해져 버려.
두 명이요. <laughs>
그런 필름이 있는데 내가 색이 얼마나 바랬는지 이게 보라색인지 파란색인지 노란색인지 모르겠다 싶으면 이걸 통해서 앞유리를 보시면 돼요. 문 두 개 열어놓고 완전 완전 지금 눈으로 색 보라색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색이 기똥차게 잘 보입니다. 자, 이렇게 썬팅지를 보시게 되면 얘는 지금 그런 현상이 없어요. 근데 뒷유리가 왜 이렇게 우리 환공포 올 것처럼 뽀글뽀글해지는 차들 있잖아.
그렇죠.
그거는 높은 확률로 여러분 필름의 불량입니다. 사실 시공자가 시공을 하는 방식은 동일해요. 어떤 필름을 갖다 줘도 썬팅은 다르게 시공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의 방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방식으로 시공을 해요. 같이 밀어요. 뭐 그 필름만 특별한 용액을 써서 문대는 그런 필름은 없습니다. 다 똑같이 썬팅 시공용 용액으로 퐁퐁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썬팅 전문 시공제를 사용하는데 아무튼 간에 필름에 따라 그걸 바꾸진 않단 말이지. 같은 필름에 같은 힘으로 같은 사람이 밀어요. 그런데 어느 필름은 그렇게 되고 어느 필름은 안 됐다? 필름의 불량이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고, 내가 또 썬팅 칩답게 알려드릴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우리가 썬팅을 필름지를 제거할 때 어떻게 시공을 합니까? 고성훈 씨, 우리가 썬팅 제거할 때 도어 트림을 내리고 하잖아.
네, 도어 트림 차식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도어 트림을 내리고 하는데 누구는 도어 트림을 내리지 않고 합니다. 저도 과거에 도어 트림을 안 내리고 했었어요. 왜냐하면 그 영업사원 인판 거래를 할 때는 속도가 중요합니다. 도어 트림 내리고 정밀하게 해줄 시간 없습니다. 2시간 안에 썬팅 블랙박스 내리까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종이를 꽂아놓지 않았다. 썬팅을 했는데 내가 오늘 썬팅 시공 받았어요. 여기다 종이를 꽂아주잖아. 근데 종이가 안 꽂혀 있어. 그럼 그건 하자가 아니고 그분이 도어 트림 내리고 작업한 거예요. 도어 트림을 내리고 해서 나가면 종이를 꽂을 필요가 없습니다. 종이를 꽂을 필요가 없다는 건 뭐야?
물기를 다 말랐다.
그렇지. 물기가 다 말랐다는 건 뭐야?
창문 내려도 된다.
나가면서 창문 열어도 된다는 거야.
자, 그거는 일단 썬팅 끝나고 이제 도어 트림을 뜯고 했을 때 장점을, 창문을 열 수 있다는 걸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일단 썬팅을 구분하는 법을 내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한 거니까, 자, 한번 찍어 놓 봅시다. 이게 이렇게 색이 바랜 유리는 도대체 열차단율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 지난번 이거 되게 신기하더라고 사람들이.
잘 나온다.
자, 그리고 잘 나와 생각보다. 그리고 그때 내가 댓글을 보고서 좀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됐다고 한 부분이, 이 기계 사진 보고서 뭐 열차단율이 2%네라고 댓글을 달더라고. 그게 아니고 자외선 UV는 0에서 시작해서 차단율이 보여지고요. 투과율하고 IR, 열은 거꾸로입니다. 100에서 깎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보면 투과율이 원래 15%였을 거예요, 유리는. 근데 썬팅지가 15%, 유리가 70%니까 보통 15%짜리 썬팅지를 시공을 하면 이 투과율이 10% 내외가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 21%잖아요? 색이 엄청 많이 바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요 까만 게 남아있는 부분임에도.
아, 그러네. 그러네. 보니까 그러네.
그리고 IR은 보통 열이 지금 100에서 43이면 57 정도가 통과를 하는데, 보통 이거 새 필름 시공해 놓으면 요거 한 20%대밖에 안 떠요.
필름이 요게 있는 게 아니라 유리에서도 기본적으로 차단이 되니까, 예, 그것도 설명을 다시.
유리의 차단율도 있기 때문에 열 차단율이 50%밖에 안 되는 필름을 시공을 해놔도 기본적으로 7, 80%가 뜹니다. 열 차단율은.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뜬다라고 하는 건 열 차단율은 수명을 다 했다 완전히. 자, 암튼 그렇습니다. 시공 저희가 영상에 몇 번 올린 적도 있고, 제가 이따 시간이 되면 한 번 더 찍어 놓을 건데, 도어 트림을 내리고 시공을 하면 시공 끝나고 바로 창문 열어도 됩니다. 썬팅 그렇게 구분하시는 거예요. 썬팅집답게. 하도 썬팅집 다운 모습을 보여달라고 해서 내가 지금 찍는 거거든. 썬팅집답죠. 데이터가 정밀하잖아. 내가 썬팅 오래 해갖고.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썬팅이 되라! 야! 하면 되는 건가?
아, 썬팅 시공 후로 뿅 이러면 되나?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야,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진짜 떼돈 벌게. 야, 그러면 하루에 썬팅 500대씩 할 수 있어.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자, 뿅. 아까 이렇게 하자 그랬잖아. 뿅. 썬팅 끝났어요. 이렇게 하자며. 자, 썬팅 끝났고, 이게 도어 트림을 아까 이제 중간 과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중간 과정 없이 다시 재조립을 끝냈어요. 자, 방금 썬팅을 한 차, 도어 트림을 내리고 썬팅을 하면 여기 밑에를 건조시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건조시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건조가 되면 어떻게 되냐? 썬팅을 하고 바로 창문을 열 수 있다. 물론 이제 뭐 계속 뭐 열었다 닫았다 하지 마 하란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건조는 시켜야 됩니다. 어느 정도 건조는 시켜야 되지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급하게 뭐 창문을 열고 주차비를 낸다든지 톨게이트를 나간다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종이 껴놓으면 불편해서 저희는 이렇게 하는 거고, 다른 사람들의 방식은 그 방식을 쓰는 이유가 있으니까 이유를 존중해 주시고, 다른 데 가서 이렇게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하지 않기. 왜냐하면 기술자들은 각자의 방식을 존중해 줘야 됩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지.
자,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썬팅을 끝냈고, 썬팅집이 맞으니까 <laughs> 자, 이렇게 물러갈게요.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자, 이 차는 인자 그냥 광택을 한번 내면 좋겠어. 그치?
네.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아, 사장님, 여기 이거 엠블렘 하나 사갖고 붙여야겠어요. 저쪽에는 VGT가 남아있는데 야는 G도 깨졌어요. T는 없어지고 G는 깨졌어요. 깨끗하게 하나 사갖고 몇천 원 안 하니까. 예.